네, 누가복음 사 장은 네, 이제 예수님께서 성령이 충만하신 그때에 네, 이제 침례 받으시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죠. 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시자 이제 광야로, 네, 광야로 이제 그 이끌려 성령께서 네, 광야로 인도하셨다고 했어요. 네, 그 성령이 충만한데 왜, 왜 광야로 내몰으셨을까?
음,
네, 어, 이 과정이에요. 네, 아, 그 아담, 첫사람 아담이 네, 하나님께서 이제 딱 이제 모든 것을 다 이제 준비하시고 이제 아담에게 네, 네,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령하시며 그 딱 한 가지 주의를 주셨죠. 네, 그러나 아담은 첫사람 아담은 실패를 했어요.
음,
네, 첫사람 아담은 실패를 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에 앞서 또 이렇게 네, 그, 네, 시험을, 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그러나 네, 마귀가 주는 것은요, 유, 유혹이에요. 영어로 temptation.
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시험은 네, 그걸 테스트라고 해요. 네, 이게요, 그 어, 어감이 다르고 meaning이 달라요.
아멘.
뜻이 다른 거예요.
음,
아, 마귀의 유혹은 우리를 네, 넘어지게 해서 지옥불에 떨어지게 하는 것이 네, 마귀의 유혹의 그, 그 속뜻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로 하여 그 과정을 거쳐서 더 네, 하나님께서 깊은 것을 알게 하시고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를 그렇게 시험하시는 거예요.
네, 아멘.
그래서 이 유혹이라는 것은 네, 우리의 그 그러니까 어, 네, 세상을 세상 것으로 마귀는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은 네, 세상 것, 것으로 시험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네, 금식을 하셨는데 네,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그 마귀의 첫 번째 유혹이 들어옵니다. 네, 이때 우리 이것이 이 육신의 정욕을 시험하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을 예, 유혹하는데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아들이면 이 돌을 떡덩이로 만들어 보라고 마귀가 그렇게 예수님을 자극을 합니다. 가장 배고플 때 먹는 거 가지고 유혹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사십 일 금식하신 분들이 가장 쉽게 넘어질 때 바로 그 금식이 끝난 직후에 먹는 음식을 이기지 못해서 네, 다시 넘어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물리치셨습니다.
아멘.
네, 이것은 육신의 정욕을 이기신 예수님. 또 두 번째는 천하만국을 높은 데로 내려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시며, 네, 그 얼마나 높은 곳에서 보면은 우리 여기 달라스에 가신 우리 무디 목사님 이제 오늘 돌아오시는데, 네, 그 어떤 네, 분이 네, 구 층 그 오피스를 내주셔가지고 구, 구 층에서 내려다보는 그 전경이 너무 아름답다고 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높은 데 올라가면 모든 것이 다 네, 이렇게 네, 좋아 보여요.
어. 음.
왜요? 땅에 지저분한 것들이 안 보이잖아요.
안
네, 그래서 이 모든 권세와 영광을 네, 줄 테니까 네, 어, 나에게 절을 하라. 네, 이 마귀가 하는 말은요, 네, 네, 되게 하라, 절을 하라.
음.
아예 마귀가 아예 명령을 합니다.
음.
명령을 해요. 그러나 거기에 넘어가는 것은 네, 바로 그 유혹에 빠진 그 세상 것을 보고 빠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네, 또 네, 말씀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하나님을 섬기라.
아멘.
네, 우리가 네, 마귀의 유혹에 올지라도 네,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집중을 하면은 네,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의 눈이 네, 세상을 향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고 네, 유혹에 네, 네, 쉽게 지는 거예요. 네, 또 세 번째, 그래서 이번 시험은 네, 안목의 정욕입니다. 높은 곳에서 좋은 곳을 보여주면서 그렇게 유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에는 네, 이제 네, 그 뛰어내리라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의 그 신성을 보이라고 네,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네, 그러면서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웠다. 이것도 또 높은 데 데리고 가서 네, 이렇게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나 예수님께서 네, 어, 네, 사탄을 야단을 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네, 오히려 사탄을 네, 야단치십니다.
네.
그래서 이 이생의 자랑에 대한 모든 것, 이러한 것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 다 물리치셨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네, 보여주는 교훈인데, 우리에게도요, 우리가 아직은 이 육신이 있는 한은 이 세상에 더불어 살아가잖아요.
음.
많은 것들을 우리가 보며 우리가 누릴 때, 네, 우리가 이 누리는 이것은 우리가 네, 천국을 향해서 가는 그 과정에 있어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거지, 이걸, 이걸 우리의 소유욕으로 삼, 삼으면 그때부터 우리는 네, 이 세상에 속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소유욕, 네, 이것으로부터의 이 temptation, 이 유혹을 우리가 이겨야, 네, 그 말씀에 서 있는 자, 기도에 집중하는 자, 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네, 쉽게 이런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네, 십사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이제 갈릴리로 돌아가시니, 이 모든 시험을 끝내신 다음에 이제 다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공생애 사역에 거반 모든 시간을 갈릴리와 예루살렘 주변에서 사역을 하셨는데 이제 갈릴리로 들어가셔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을 하십니다. 네, 또 우리가 이제 네, 그 십팔 절을 보면 아, 저 우리 저기 브라더 프란시스코가 이 구절을 읽었잖아요. 이게 자기 마음에 은혜로 와 닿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한테 함께 나눈 거예요. 네, 이거 이사야의 육십일 장 일 절로 말씀이거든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네, 이것을 기록한 누가는요, 정말 성령에 대해서 민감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네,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러 가셨다. 성령의 권능으로 이제 갈릴리로 사역하러 가셨다. 또 이제 이렇게 그 이사야가 네, 서, 네, 주 여, 여, 이사야에서는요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요, 주 여호와의 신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네, 곧 주의 성령이 이렇게 참 누가가 네, 참 성령에 민감하게 깨어있는 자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이 말씀은요 곧 메시아에 대한 네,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메시아가 오셔서 하는 일을 지금 이제 이렇게 기록을 한 거거든요. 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네, 또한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네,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에 눌린 자를 네, 건져 주셨으며 포로된, 네, 이 포로가 됐다. 이거는 죄의 포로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네, 이러한 것들을 네, 해방시켜 주시는 그러한 네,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아멘.
네, 그래서 지금 네, 우리의 때를 은혜의 때요.
아멘.
네, 성령의 네, 성령의 시대라고 지금 이렇게 그것을 전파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네, 또 이제 이십이 절을 보면은 네, 예수님께서 그 증거하시고 입으로 나오신 모든 말씀이 은혜로운 말이었다. 이렇게 네, 들은 자들이 말을 하는데 누가 들었어요? 회당에 참석한 그 유대인들이 들었는데 네, 이 사람들이 이 은혜로운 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예수님을 배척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네, 고향에서 네, 네, 고향에서 선지자가 환영을 받는 일이 없다고 배척을 당하신 거예요. 이게 참 인간의 완악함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증거와 말씀이 은혜롭다는 것을 알면서도 네, 그것을 배척을 했는데 네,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이제 그 구약의 엘리야 시대를 네, 말씀하시면서 이제 두 사람의 이방인이 은혜 받은 이야기를 예수님이 증거하십니다.
어허.
네, 엘리야 시대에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한 과부, 또한 엘리사 때에 문둥병이 많았지만 수리아 사람 나아만, 이게 다 네, 이방인이거든요. 이 이방인들이 이제 네, 은혜를 입고 저들이 네, 그 굶주림에서 면하고 또 그, 그, 그러니까 그, 그, 그 문둥병, 이 고질병으로부터 벗어난 이것을 네, 이제 예수님께서 증거하시자 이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네, 왜냐하면 듣기가 싫은 거예요. 오직 은혜는 자기네만, 유대인들만 받아야 되고 자기네들만 선민이고 자기네들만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이방인들이 이런 은혜를 받았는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참 인간은 질투의 화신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예수님을 네, 이제 죽이려고 하는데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저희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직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죽음을 피하십니다. 네, 가만히 있으면 낭떠러지로 밀쳐내리면 죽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피해 가셨다는 말씀은 아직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네, 사십이 절에 보니까 어, 그, 네, 무리가 네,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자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또 어떤 곳에서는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막 네, 귀신을 쫓아내주니까 네, 그 귀신이 뭐라고 하냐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네, 왜 우리가 네, 옛날에 그러잖아요. 참 귀신같이 안다. 네, 귀신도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네, 이게 네, 영적인 영물이기 때문에 네, 그 예수님의 그, 그 예수님의 그 네, 하늘로서 오신 분이라는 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네, 심지어는 그 시몬의 자, 베드로의 장모도 고쳐주시고, 네, 각색 병든 자들을 다 데리고 나오면은 다 일일이 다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이제 귀신 들린 자도 쫓아주시고, 이렇게 많은 사역들을 행하시니까 네, 이제 네, 그곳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떠나지 못하게 네, 잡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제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네, 첫 번째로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네, 마귀를 멸하, 멸하여만이 마귀에게 네, 잡혀있는 온 인류를 구원하죠. 네, 먼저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강한 자를 결박을 해야만이 네, 구원할 거 아니에요.
아멘.
그 안에 있는 자들을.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고, 네, 두 번째는 네, 이제 그 마귀로부터 해방을 받은 인류를 네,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 모든 것들은요, 다 하나님의 영광하고 연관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다른 동네에 가서도 내가 증거하여야 하리라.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사방을 다니시면서 네, <clears throat> 증거를, 복음을 하나님 나라, 네, <clears throat> 천국이 이 땅에 왔음을 네, 이렇게 정, 네, 복음을 증거하시는데, 네, 그래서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이제 오십 개 주로 이제 네, 하나님의 무, 이, 문을 열어주셔서 오십 개 주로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선두주자로 이제 우리 무디 목사님께서 네, 오십 개 주, 네, 그 중심부가 되는 이제 달라스 사역을 이 주 사역을 마치시고, 우리 목사님께서 이 주 사역을 이 주 동안 무엇을 하셨냐? 그것에서 네, 크게 두 가지의 네, <clears throat> 네, 두 가지의 네, 길이 열렸는데, 네, 첫 번째는요. 네, 그곳에서 우리 아버지 밥상과 같은 이러한 사역을 하는 그 팀을 만난 거예요. 네, 홈레스들을 네, 섬기며 네, 저들을 전도해서 제자 삼아서 다시 또 다른 동네로 가서 네, 또 네, 홈레스 섬기고 이러한 일을 하는 그 사역팀을 만나가지고 우리 무디 목사님이 아, 내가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다.
할렐루야.
네, 왜요? 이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를 이렇게 되기까지는 거반 네, 칠 년 세월이 흘렀는데 거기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그분들하고 합류만 하면은 당장이라도 나아가서 네, 이렇게 우리와 동일한 사역을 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네, 첫 번째로는 그렇게 네, 그리고 그 일에 헌신된 그 제시 목사님이라는 분이 아주 아주 훌륭하신 분이라고 네, 내가 강적을 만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음. <laughs> 어.
나보다 더한 사람을 만났다.
할렐루야.
새벽 두 시에 목사님이 친히 일어나서요.
음.
목사님께서 친히 음식을 다 준비하신대요.
음.
네, 초기에 네, 무디 목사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하셨죠. 어.
네, 그런데 지금 이제 그분이 또 그분은 또 젊으시대요.
음.
그래서 막 그냥 네, 아주 그 음식을 다 혼자 준비하시고 복음을 또 그냥 열정적으로 외치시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그냥 막 그냥 에? 막 날개가 그냥 달렸습니다. 네, 그래서 네, 그렇게 한 가지 귀한 네, 그 어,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셨고, 네, 두 번째는 이제 달라스에 네, 달라스는요 모든 것이 다 풍족하대요.
<laughs>
그래서 정부도 참 그 돈이 많아서 네, 이렇게 좀 뭐 서류적으로 좀 합당하면은 건물도 준대요.
음. 어. 어, 할렐루야.
네, 건물을. 그래서 지금 달라스에 그 Father's Table Mission 지부를 세우기 위한 건물이 지금 네, 그, 그 애플리케이션이 정, 그 달라스 그, 네, 그 주에 지금 들어가서 이제 그곳에 정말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 이 본부에서 건물을 주시옵소서 했는데 어쩌면 거기가 먼저 이제 네, 건물이 세워질 계획입니다.
<laughs>
그 일을 위해서 또 한국 분들이 또 몇 분이 모여가지고 그 일을 추진하며 기도하며 네, 함께 그렇게 무디 목사님의 사역을 이제 무디 목사님이 네, 그 이 주를 여기 이제 예, 오시고 또 이 주 후에 또 가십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그 네, 섭외가 된, 네, 전도가 되신 한국 분들이 우리 박보영 집사님 아시죠?
예.
네, 그 집사님의 남편이 이제 네, 앞장서서 네, 무디 목사님의 그, 네, 여기 계실 동안에 그, 그곳에서 일처리를 이제 감당하시는 네, 그러한 귀한 네, 분들을 모아주시고 또한 네, 그곳에 그렇게 지부가 확실히 쓰도록 네, 건물이 지금 그렇게 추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우, 주여.
하나님께서 그곳에 그렇게 건물을 허락하시면 여기는 뭐 안 주시겠습니까? 네, 여기는 더 급한데, 네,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한 곳에 네, 머물도록 요청하시는 거기에 그냥 눌러 있지 않으시고 많은 기적과 이사가 행하니까 그 마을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그냥 붙잡아 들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다른 동네에 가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느니라. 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천명의 선교사가 되어서 오십 개 주를 네, 이제 네, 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아멘.
네, We are one thousand missionary.
We are one thousand missionary.
Nosotros somos mil misioneros.
Nosotros somos mil misioneros.
네, 우리가 함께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네, 오늘.